자, 오늘은 블로키 할로윈 미니언즈 랜덤깡 3일차 어떤 것을 골라볼지 여기 중간에 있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걸 열어보면 하나 둘 후잇! 그루의 코스튬을 한 멜이 걸렸네요. 자, 역시나 이렇게 설명서 한 장으로 그루의 코스프레를 한 멜을 조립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바로 조립해 볼까요? 미니언즈 제품에서 이 손을 끼울 때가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부품도 이게 조인트 부분도 되게 얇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조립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스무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진짜 쑥쑥 들어가요. 대망의 그루 가면! 이야, 진짜 가성비 진짜 대박이다. 일단 지금까지는 중복 없이 이렇게 한 명씩 다 잘 나왔습니다. 총 3가지 오픈을 해봤는데 처음에 가장 뽑고 싶었던 친구는 얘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만족스럽네요. 얘는 제가 들고 있고 싶을 정도로 검은색 자켓에 스트라이프 머플러는 정말 섹시하거든요. 자, 다음 제품은 뭐가 나올지 또 하루 뒤에 지켜보시죠. Let's go. 어머, 깜짝이야.